처음엔 당신에게 어떤 말로 용기를 줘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마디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미 당신은 최선을 다하고 있고 지금 그대로도 충분히 멋지기 때문입니다. 청년이 미래다. I feel you. 필리핀의 보석이라고 불리는 보홀섬, 초콜릿 힐 동산, 그리고 안경원숭이가 있는 세계적인 관광지 속 밝은 눈빛을 가진 까르멘 동부중앙초등학교 학생들이 있다는데요. 이 친구들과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기 위해 찾아오는 한국의 청년들이 지금 인천공항에서 출발한다고 하네요. 수많은 아이들을 설레게 할 이 청년들, 과연 누구일까요? 아이고, 차태현이 아니고요. 바로 우리가 만나볼 주인공, We FEELippines U 팀입니다.
우리 We FEELippines U 팀 단원들은 참 표정이 밝고 항상 즐겁게 활동 임해주는 것 같아요.
아, 날씨 보소. 햇빛 박살나네.
아, 이 날씨 밖에 어떻게 나가?
참으로 고마운 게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고 열심히 잘해주더라고요.
왜 날씨 좋구만. 왜 짜증내는데?
아, 그게 아니라 <laughs> 기분 좋아서 빨래 잘 마를까 봐.
뭔가 다들 봉사랑 좀 잘 맞는 체질인 것 같아요, 이번 단원들이.
아, 너무 덥고 힘든데. 그렇지만 단원들 보면 항상 힘이 나요. 아, 오빠 얼굴 봐서 힘나요. <laughs> 오빠! 지금 차태현 닮았어요.
뭘 차태현이야?
아, 부끄러워하지 마!
어스파이어라는 곳에서 세계시민 교육을 계속 해왔었는데 여기 직접 실제로 와봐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해보니까 애들이 반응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마치 한류 스타가 된 기분이었어요. Hey! Hi! Hi!
긍정적인 분위기 속에 서로 의지가 되는 청년들, 이곳에서 어떤 교육을 하고 왔을까요?
저희는 보홀의 아름다운 자연을 지키고자 물과 환경에 대한 교육을 하였습니다. 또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자외선 야광 팔찌 만들기와 바람개비를 만들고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잘 버리는 것을 게임을 통해서 배우게 하였습니다. 저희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아이들에게는 새로운 것이어서 저희가 조금 더 알려줘야 할 것들이 많이 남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손가락 풍선이라고 공기의 존재를 알기 위해서 비닐 장갑을 만든 풍선을 만들고 있는데요.
근데 사실 이 풍선 만들기가 필요할까요? 맑은 공기 같은 저희가 있는데.
저희가 있는데.
저희는 국내 교육에서 까르멘 주민들이 해외여행을 나가거나 외국인을 많이 못 본다고 교육을 받았어요. 그래서 세계의 여러 음악을 컵으로 한 박자로 사용할 수 있는 컵타 수업을 준비를 했고, 또 필리핀의 바롱을 이용을 하여서 한국의 한복과 기모노 등 여러 전통 의상을 그리는 미술 수업을 또 준비했고요.
어때요? 마치 저를 그리는 것처럼 예쁘지 않나요?
아이들이 처음에는 되게 낯을 가려서 대답을 많이 안 해가지고 저희가 어떻게 대답을 유도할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 그 교구를 사용하고 노는 모습을 보니까 되게 뿌듯합니다.
네, 저희는 총 5가지 교환을 준비를 했는데요. 1, 2학년은 아이들의 자아존중감을 높여줄 수 있는 미술 교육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3, 4학년 어린이들에게는 놀 권리에 대해서 알려주기 위해 체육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5, 6학년들은 장애인 인권이랑 진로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이 꿈을 찾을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청년들은 교육을 준비하면서 분명 힘든 일도 있었겠죠?
아무래도 언어적인 문제가 가장 크다 보니까 소통하기가 힘들었고요. 저희가 수업 시간에 아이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제대로 전달되었을지가 가장 큰 걱정이었습니다.
힘들었던 점은 저희가 학교 일정에 맞춰서 일찍 일어나서 피곤한 상태를 학교를 가게 돼요. 학교의 시설은 좋지 않아 여러모로 힘들기도 하지만 아이들의 눈빛을 보면 다시 힘이 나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한국에서 겪었던 여러 가지 어려운 것들은 이곳 아이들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어차피 단기 봉사든 장기 봉사든 사람이 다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는 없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자기 자신에 대한 뭐 삶에 대한 태도나 다른 사람에 대한 태도를 조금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2주 동안 봉사한다 그래가지고 세상이 바뀌는 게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고 여기 있는 학생들도 그렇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2주 동안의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 마음에 조금이라도 변화가 있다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봉사 대상인 여기에 초등학교 학생들이 미래에 꿈을 가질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히 만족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상은 넓고 정말로 할 일은 많으니까 많은 거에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Hello, IC. So, do you have a message for us? Can you tell me what it is?
I hope you all miss the student here, and I hope you don't lose the letter I give you all because I love you.